안녕하세요, 운맹입니다. <laughs> 자, 오늘 음, 하엽 좀 떼보려고요. 근데 하엽 떼는 것도 떼는 건데 아이들 얼굴을 좀 예쁜 아이들 좀 클로즈업 해가지고 얼굴도 보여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자, 여기 보면은 음, 살짝 내려볼까요? 이렇게. 자, 이 아이는 설탕공주, 설탕공주라는 아이거든요. 자, 이렇게 잎이 이렇게 생겼어요. 사실은 남들은 설탕공주 이렇게 안 키웁니다. 이거는 물을 많이 먹은 설탕공주의 느낌이고요. 이거를 진짜 우리 산딸기 어, 드셔본 적 있죠? 얘네가 그 솔방울처럼 이걸 다 이렇게 모으고 있거든요. 음, 조금 그래도 가까운 아이가 뭐 요 정도, 아, 아니네. 가까운 애는 없네. <laughs> 다 벌어졌네요. 이게 다 오므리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주 이쁘거든요. 음, 이게, 음, 설탕공주라는 아이예요. 지금 제가 생각보다 우맹이스럽지 않게 여기 많이 공간이 있잖아요. 여기 사이사이에 지금 애기 좀 내주라고 이렇게 큰 데다가 심어줬는데 지금 전혀 애기를 안 내주고 있어요. 아주 아주 실망입니다. 설탕공주. 어, 공주님 왜 이러세요? 음, 자, 이게 설탕공주의 얼굴이고요. 자, 클로즈업 하는 시간이라서 하엽되기 전에 아가들도 좀 보여드릴까요? 자, 요거 화분은요, 로즈 공방분이에요. 이게 말그림 그려진 로즈 공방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져 있고요. 자, 세트 세트 느낌으로 또 말 그려진, 말이 그려진 아이가 또 있어요. 자, 보시면, 자, 요렇게 이것도 말이 그려져 있죠? 이것도 로즈 공방분 거. 자, 보시면 요거는 전 처음에 어, 사실은 제가 시에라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를 보자마자 어, 시에라다, 어, 시에라 여기 있다 이러면서 시에라인 줄 알고 구매를 했는데 알고 봤더니 이 아이가 레드문이라고 합니다. 레드문. 음, 레드문의 모양은 어, 요렇게 생겼나 봅니다. 음, 이제 보통 레드문이, 레드문도 유명하지만 레드문 철화 또 많이 유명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 이제 미니마처럼 따글따글하기도 하고, 근데 얘는 또 라인이 이렇게 들어오고요. 대신 또 손톱이 뾰족하지는 않아요. 또 앙칼진 그런 손톱은 또 아니거든요. 귀염귀염한 그런 손톱을 갖고 있는 아이예요. 어, 레드문. 그쵸. 시에라 키우는 분들 굉장히 시에라랑 닮았다는 생각이 좀 드시나요? 자, 요렇게 레드문. 이렇게 클로즈업 해가지고 아이들 요즘에 얼굴, 어, 저도 좀 이 클로즈업을 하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요. 제가 얼마 전에 그때 그 생장점 맞춰보세요. 누구의 생장점일까요? 이러고 영상 한번 올렸을 겁니다. 어, 많은 분들이 되게 재밌다고 <laughs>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어, 이 편, 삼 편이 이제 나갈 건데요. 자, 이거 보세요. 이거는 해피니스. 해, 아, 맞나? 어, 해피니스예요. 해피니스 생장점 보실래요? 자, 딥 대박. 요 봐. 옆에도 보시고요. 자, 이렇게 봐봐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음. 자, 이것도 이렇게 얼굴이 얘가 대빵 큰 아이였어요. 근데 그 밑에 바글바글 아주 그냥 개미만한 아이들이 요만큼 자라가지고 엄마 얼굴이랑 거의 이제 세력이 비슷해요. 근데 이제 이쪽에도 보면은 이렇게 아가가 이렇게 나오고 있죠.
자, 이거 보세요. 미치겠죠? 요런 게 바로 우리가 말간 그 관련된, 어, 말간 교배종들을 키우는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유난히 얘가 햇빛이 많은 쪽에 있었나 봐요. 그러다 보니까 더 맑고 핑크핑크하답니다. 자, 이거는 이제 태어난 아가들 요렇게 빛 보고 이제 이렇게 있고요. 자, 이렇게 아우 이뻐. 오, 이뻐 미쳐버리겠네. <laughs> 자, 보시면 저도 지금 이렇게 보니까 확대가 돼가지고 잘 보이네요. 자, 이렇게 아가들이 이렇게 보글보글 있어요. 지금 생각 같으면 이제 요거를 딱 떼주면 이 아이들이 좀 자라는데 도움을 받거든요. 그래서 지금 하엽 정리하면서 떼볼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지금 요렇게 얘네들이 아주 그냥 꼽사리 딱 그 찡겨 있듯이 하엽들이 껴 있어가지고 얘네들 뺄 때 쉽진 않거든요. 이게 뜯어지거나, 이거 보세요. 뜯어지거나 그러는데 이게 잘 한번 해볼게요. 어우, 이뻐. 어우, 생장점 이게 별 모양이에요. 진짜 너무 이쁩니다. 음, 오, 미쳐 미쳐. <laughs> 또, 자, 요거. 요거는요, 음, 누구냐면 그거요. <laughs> 그거가 뭘까요? 어, 슈가베이비. 어, 슈가베이비인데, 자, 슈가베이비가 이게 그냥 수영이 재밌더라고요. 그때 이제 실방에서, 어, 요런 수영이 나왔는데 가격도 좋고 또 슈가베이비를 한 개 더 갖고 싶어 하고 그때 철화 쪽, 철화를 품었는데, 어, 철화는 이 아이가 이제 슈가베이비 철화는 첫 아이예요. 그래서 이제 이 아이들이 잎이 좀 길잖아요. 이게 조금 짝뚱짝뚱해지고 납작납작해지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냐면, 이거를 이렇게 보시더니 이게 보시면 약간 제가 삐삐 수형으로 옆에 이렇게 이게 흘러내리죠. 이쪽도 있고 이쪽도 있고. 근데 요게 그린토마토 사장님이 지나가다가 보면서 어, 이 아이를 어, 큰 화분에 심어야 되겠다 이러시는 거예요. 어, 나는 이제 이렇게 삐삐 모양이 이뻐갖고 심었는데, 근데 이제 여기서 전문가와 비전문가의 <laughs> 어, 차이가 나타나는 겁니다. 자, 왜 그러냐면 이 아이는 이제 철화잖아요. 그리고 성장세도 있고 또 근데 이 아이가 이렇게 보면 여기서 밑에 흘러내리잖아요. 그러면 이 아이는 계속 여기서부터 이렇게 타고 흘러내려서 나중에 얘네가 세력이 커지잖아요. 그러면 심을 때 심을 수가 없대요. 얘가 흘러내리니까. 그러니까 수형이 뭐랄까요? 이게 딱 심기 좋게 이렇게 반듯해야 되는데, 어, 반듯해야 되는데 요렇게 돼가지고 그 묻혀버리는 거죠. 말 그대로 지금 이 아이도 현재 상황에서 심는다 그러면 여기가 흙에 잠겨 있는 그런 공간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어, 높게 요렇게 심어주면 여기서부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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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가지고 요 부분이 길어지니까 흙에 묻힌대요. 그래서 조금 더 흙을 그 화분을 좀 크게 써가지고 여기로 늘어나는 게 아니라 다른 쪽으로 채워갈 수 있게 그렇게 하면 더 좋겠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운맹이만 알고 싶지 않고 또 여러분들한테 같이 공유해 드리려고 이렇게, 어, 이 아이를 또 데리고 나와 봤답니다. 자, 이제 오늘 쪼매쪼매한 그 얼굴 아이들 제가 영상 켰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하엽 좀 이제 떼보려고 한답니다. 자, 어, 하엽을, 음, 뗄 건데 이 아이는 이제 심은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이제 심은 지 얼마 안 됐고 막 물을 막 펑펑 주지 않아 가지고 하엽이 제법 있을 겁니다. 음. 자, 슈가베이비는 어, 여러분 생각외로 키가 잘 자란답니다. 키가 커요. 그래서 어, 웃자람이 있어요. 그래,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햇빛이 충분하지 않으면 물론 잎장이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촘촘하게 다져지는 것도 이쁜 모습인데 키 크지 않게 잘, 그 키우는 것도 잘 키우는 비법 중에 하나랍니다. 자, 이렇게. 음. 꼭 그 생장등이 없을 때 우맹이는 겪어봤잖아요. 우맹이 여기 아가들이 이렇게 또 뽕글뽕글 나오고 있네요. 키워봤잖아요. 그러니까 일 호, 그 일 호의 베비, 이 이름 뭐라 그랬더라? 슈가베이비는요. 어, 일 호의 슈가베이비는 언제 그 생장등 없을 때부터 키워가지고 키가 날씬하게 길쭉하게 컸답니다. 대박 웃겨요. 아, 아주 안 이쁩니다. 그래갖고 슈가베이비를 이쁘게를 못 키웠기 때문에 이쁜 슈가베이비만 보면은 막 드리고 싶어가지고 어, 이거는 아닌가? 어, <laughs> 하엽이 아닌가? 긴 거 아닌가? 음, 그렇답니다. 오차. 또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어, 슈가베이비 특성을 말씀드려보자면 어, 물을 주긴 줘도 돼요. 어, 물을 좋아는 합니다. 그렇지만 햇빛이 없이 물을 주면 키만 큰다는 거. 얼굴도 커요. 그래가지고 어, 뭐랄까요. 이쁨 슈가베이의 매력을, 슈가베이비의 매력을 일도 느낄 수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슈가베이비를 이쁘게 키우려면, 집에서 키우려면 생장등은 거의 필수로 권장을 드립니다. 진짜 나 햇빛 진짜 좋다. 어, 그 중에서 우리 집에서 제일 햇빛 좋은 자리로 가야 합니다. 어, 꼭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나중에 외양간, 소일구 외양간 고치는 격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미 키가 자란 아이가 이뻐질, 이뻐지지 않아요. 근데 그 아이를 이제 확 이제 묻어서 심으면 좀 어떻게 뭐 수형이 좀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아이고야, 그렇습니다. <laughs> 자, 자, 대충 요렇게 대충 지금 보이는 거 좀 떼줬고요. 자, 그 다음에 아까 보여줬던 거. 자, 요거 해피니스, 해피니스. 이름 헷갈리는 거 좀 있어요. 해피니스도 있고요. 해피너스라는 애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말간처럼 요렇게 얼굴이 쪼매쪼매하게 반딱반딱하게 아주 물 평생 안 먹고도 살 수 있을 것 같은 컨디션인 아이가 있어요. 굉장히 단단하거든요. 돌덩이 같다는 말 많이 하시잖아요. 어, 그렇게 단단한 아이가 해피니스예요. 말간. 어, 교배종. 근데 이제 해피너스는 약간 그 슈, 어, 스타마크, 어, 스타마크 비슷한 그 형광 오렌지빛을 내줘요. 투명한 형광 오렌지빛. 우맹이가 그거 있었는데 예전에 그 물을 줘가지고 그 물이 차버려가지고 가버렸습니다. 여름에. 음, 물을 그 한번 약물을 줬는데 그 다음에 또 뭐 한다고 또 물을 줬나 봐. 이중으로 줬던 것 같아요. 하필 이제 더웠잖아요. 그리고 우맹이가 그 캠핑장 생활이 익숙치 않을 때, 그러니까 집에서만 키우고 거리도에서만 키우고 막 이러니까 캠핑장은 뭐가 그래도 똑같이 하기에는 또 애매한 뭔가가 있거든요. 그 경험치가 없다 보니까 어렵더라고요. 그래갖고 그때 물 맞추기가 굉장히 어려워가지고 이제 많은 분들이 작년보다 올해 덜 보냈네 이런 얘기를 하시긴 하는데, 뭐 운명이는 뭐 작년하고 뭐 올해하고 크게 뭐 많이 다르진 않아요. 보낸 아이 개수가. 그렇지만 안 보낼 수도 있었는데도 보낸 케이스라고 보면 돼요. 경험치가 없다 보니 음, 그렇게 몰라서 어, 아이고 이거 이히 아프겠다, 미안. 이거는 안, 안 될 거예요. 아마 안, 이렇게 끊어질 겁니다. 그 전에도 끊어줬어요. 이거를 이렇게 떼줘야 아가들이 세력을 키우거든요. 근데 이거를 갖다가 대개도 안 떼요. 이게 찡겨 있어 갖고. 와, 짜짜짜, 안 뽑힐 것 같죠? 봐봐요. 찢어집니다. 자, 화면에 안 보였나요? 저 혼자 쇼했나요? 응. 자, 이렇게. 응. 지금 뭐 하엽을 방금 뗐는데도 걔도 마찬가지예요. 찢어졌지 뽑히진 않았어. 손으로 해볼까? 와, 이거 봐요. 찢어졌어요. 음. 음, 그렇답니다. 그래가지고 이 해피니스가 있다. 해피너스하고 이름 비슷하지만 다르다. 어, 그리고 이 아이는 물 주란 표시를 일도 안 해요. 근데 여러분, 물 주라고 표시를 안 하지만 사실은 물이 고플 수 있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스쳐 지나가는 물 정도는 줄 수 있다는 거, 어, 알고 계셔야 돼요. 와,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됐어? 그리고 또 아시죠? 페리도트도 물 주란 소리를 되게 잘 안 해요. 막 쭈글쭈글한 경우가 많지가 않아, 페리도트도. 음. 그래서 딱딱하게 잎장이 있는 아이들은 어, 물을 줘야 돼, 말아야 돼 하잖아요. 이제 우선은 음, 뭐지? 잎장에 물이 가득 마-, 많으니까 어, 안 주려면 안 주는 게 맞지만 그래도 너무 안 주잖아요. 막 식재했는데 애가 탱탱해. 물을 안 주면 뿌리를 내릴 수가 없어요. 수분이 없으니까. 그래서 막 새로 내린 뿌리들이 고사를 할 수 있거든요. 또 잘 알고 계셔야 된답니다. 와, 나 어디다가 지금 대고 하는 거야. 여러분 지금 화면 잘 나왔나요? <laughs> 나 혼자만 막 이상한 화면에다 말하고 있었나? 음. 자, 자, 요렇게 요 정도. 요것도 지금 뜨-, 사실 뜯고 싶거든요. 근데 제대로 안 뜯기니까 못하겠어. 양차. 이거 봐요. 끊어져요. 끊어져. 이렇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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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득거리면서 빠졌어요. 음.
제법 떼고 싶은 게 제법 있어요. 요, 요런 것도 지금 보면 요런 것도 다 옛날에, 옛날 옛적에 하엽으로 진 건데 찡겨 있어가지고 아이들 하엽을 떼줄 수가 없어요. 에이, 상처만 나고. 얘도 떼줄 거예요. 어, 아이, 봐봐. 이것도 똑같이 끊어 먹었어요. 음, 그렇지만 아가를 위해서 조금 엄마 입장을 조금 떼주고 다듬어 줄 필요는 있지요. 예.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넌 누구냐? 어, 설탕공주. 이 아이는 이제 하엽이 되게 말라요. 되게 날, 그 뭐 얇은 하엽? 음, 하엽이 아주 얇습니다. 약간 소, 이게 살짝 핀셋질 해갖고 후 불면 될 것 같은 그런. 음, 오, 잘 보이지도 않아 얘는. 저번에 한번 하엽 정리를 했는데 그대로 얘가 얼음 땡 하고 있었나 봐요. 하엽이 많지가 않네. 음, 얘가 솔방울처럼 모아야 매력적인 아이거든요. 애기나라고 이렇게 큰 집을 줬는데 이제 집을 뺏어야 되는지 한 번 더 기회를 줘야 되는지 아주 고민스럽습니다. 음, 화분 이쁘잖아요. 어, 일 못하면 뺏을 거야. <laughs> 근데 지금 같이 짝꿍으로 심어놓은 화분이 같은 로즈거든요. 이거 보세요. 로즈 써졌죠? 어, 같은 로즈라서, 그리고 시에라랑 닮은 아까 레드문이라 그랬잖아요. 어, 이 떼글떼글이 얼굴 작은 애들 이렇게 둘이 짝꿍짝꿍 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심어놓은 거라, 우선 레드문도 바꿀 거 아니면 얘는 이 자리에 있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자, 이게 하엽 뺄 게 많지가 않아요. 오, 다행이네요. 시간 많이 안 잡아먹고. 자, 설탕공주였습니다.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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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쩐디야. 이거는 여러분 좀 빠름빠름 할 수도 있어요. 빠름빠름. <gasps> 대박 대박. 이거 보세요. 이게 아가가 저 안에 보글보글 하죠? 이거 하엽 떼주잖아요. 금방 요 안으로 요 사이사이로 메꿔 올라와요. 어, 이렇게 목대에서 와, 자구를 버글버글 <laughs> 버글버글 이, 이 표현이 맞나? 의성어, 의태어 이 표현이 맞나요? 음. 자, 어, 떼는 맛도 아주 좋습니다. 아주 딱딱 이렇게 절도 있게 떨어집니다. 아주 뭔가를 할머니 할아버지 그 쪽집게로 그 흰머리 뽑을 때 약간의 그 텐션감이 쏙 있으면서 뽑히잖아요. 딱 그런 느낌으로 뽑히네요. 자, 이것도 살짝 여기 어지럽히고 이따가 후 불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조그만 게. 자, 자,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서른두 살에 노안 판정을 받았어요. 아, 뭐 판정이라니까 진짜 뭐 대박 막 엄청 큰 뭐가 판정된 것 같은데, 그러니까 확인을 받았다는 거죠. 확실히. 왜냐면 나는 음 혹시 이제 구독자님들 중에 안경점하고 관련이 있으신 분이 있으면 너무 죄송한 말씀인데요. 이제 그 언제 그 안경점을 갈 일이 있어서 이제 갔다? 그래서 이제 시력 검사를 하는데 어 노안이 있으시네 이런 거. 제가 서른두 살에. 그 말도 안 되지. 난 세상 살면서 이제 서, 삼십이 년 살면서 서른두 살에 노안 있는 사람 처음 봤다 싶으면서 속으로 있잖아요. 차 안경 팔아먹으려고 그러나 보다 막 이랬단 말이야. 죄송해요 여러분. 어 진짜 그 진짜 그때는 무슨 무슨 노안이야 그랬는데 정말 그래갖고 그 이후에 이제 안과를 갔어요. 안과를 하도 이제 눈이 좀 의심이스럽고 좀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지금보다는 노안의 정도가 그렇게까지 심하진 않았는데 약간 눈에 그 초점을 내가 눈을 힘을 에너지를 쏘, 쓰면서 눈에 힘을 줘야지 초점이 맞았어요. 그러니까 지금 눈을 딱 뜨면 사물을 바라보면 그렇게 바라봐지잖아요. 근데 그때는 딱 이렇게 눈에 힘을 딱 주면서 초점을 애써서 맞춰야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뭔가 이상하다 해서 이제 안과를 갔죠. 그랬더니 노안이라 하던데요. 맞아요? 이렇게 이제 그렇게 검사를 했는데 에 노안 맞습니다 그러더라고요. 대박. 너무 충격이었어. 그랬군요. 그쵸. 거짓말을 안 하죠. 아무리 장사 속이어도 아닌 걸 기대할 수는 없겠죠. 음, 그래가지고 음, 제가 그랬었답니다. 죄송해요. 안경점 관련된 분들. 어. <laughs> 세상에 별의별 사람은 다 있어요. 그 중에 한 명이 운맹이었네요. 죄송합니다. 음. 아, 장사 속였네. 어, 노안이라고 안경 팔아먹으려고 그랬어? 이제 이렇게 못된 생각을 했었네요. 이렇게. 엄마야, 빠름빠름 한다고 해놓고 이야기를 이렇게 많이 하면 내가 빠름빠름으로 못 돌리잖아. 그죠? 그죠? <laughs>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빨리빨리로 넘어간단 말이죠. 그러면은 빠름빠름 못하겠네. 자, 딱 삼 분만 더 채우고 마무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뽑는 느낌 괜찮다. 개수는 너무 많긴 한데 진짜 그 쪽집게로 할머니 그 흰머리 뽑아줄 때 그 딱 긴장된 그 텐션감이 약간 있어요. 자, 이렇게 돌리고 돌리고. 오, 벌써 다 왔어. 한 바퀴 돌았어요. 이쪽은 다 됐다는 거야. 여러분 이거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키가 컸잖아요. 어, 보이나? 여기, 오, 더 이상 엎으면 안 되는데. 자, 이렇게 키가 컸죠, 컸죠. 여기, 여기 이렇게 키가 컸잖아요. 웃자란 겁니다. 웃자란 거. 우맹이가 얘를 못생기게, 어, 그 해가 좀, 아니 그 뭐지? 빛이 좀 덜 들어오는 곳에 놔뒀었어요. 그러다가 어머 안 돼, 이러면 안 돼. 얘는 딱을 해야 이뻐. 이거를 이제 다시 인지를 하고 놔뒀더니 이렇게 꽃 모양처럼 이렇게 이뻐졌습니다. 세상에. 그리고 이 사이에서 이렇게 이쁘게 내주고 있어요. 자, 요 사이에 지금 웃자란 거 보이시죠? 다 이렇게, 이렇게 못생기게, 이렇게 못생기게 키우다가도 여러분 빛만 있으면 이뻐지는 게 다육이거든요. 용기를 잃지 마세요.
자, 이제 저는 거의 다 뗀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이제 살짝 마무리하고, 자, 이거를 잘 떼줘야지 애기들이 햇빛을 조금이라도 받잖아요. 공간이 있으니까. 그래야 애기들이 잘 올라온다 그러거든요. 어, 그래서 실제로 슈가베이비라든지 그 따그리들 있잖아요. 이거 하엽 정리하고 애기들이 많이 올라왔다, 많이 컸다 이런, 어, 실제 의견들이 많아요. 제 지인들 막 그 다육이 키우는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은, 음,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게 뭐 약간 희한한 거긴 한데 전문가가 그렇다면 그런갑구나 하고 이게 마음이 그런갑구나 그렇구나 정도인데, 진짜 내가 아는 사람, 응, 우리 아는 언니가 친구가 해갖고 이렇게 됐다 이러면 되게 신뢰감이 있는 거 아시죠? <laughs> 근데 진짜예요, 진짜 그렇더라고요. 자, 저는 자 요렇게 해갖고 여기까지 하엽 이제 떼볼게요. 자, 하엽 뗀 애들 한번 다시 얼굴 정리를 해볼까요? 오유, 아까 엎으면서 아이들이 웃자란 거 보여드리면서 아이들이 그렇게 됐네. <laughs> 하엽이 막 떨어져 버렸네. 자, 요렇게 조금 더 옆으로. 자, 요렇게 해피니스까지. 자, 조금 더. 자, 이건 너 누구야? 슈가베이비까지. 자, 요렇게 오늘 하엽되는 시간, 애들 생장점 보여드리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자, 다음번에 또 운명이 재밌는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